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비호 자주대공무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대한민국의 첨단 방공 시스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기동성과 정밀성이 뛰어난 차세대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호는 기존 자주대공포 시스템의 업그레이드 모델로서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실시간 위협 대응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외관부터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기존의 밀리터리 그린 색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라이트 그레이 혹은 실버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되었으며 이는 도시형 전시나 현대전 환경에서도 시각적으로 부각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면부에는 강력한 이중 삼십 밀리미터 자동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동시에 레이더와 전자광학 추적 장비가 통합되어 있어 빠르고 정확한 목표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 시스템은 정지 상태뿐만 아니라 기동 중에도 정확한 발사 능력을 제공하며 차량의 주행 성능 역시 탁월하여 험지에서도 안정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탑재된 센서는 쓰리디 레이더와 이오아이알 카메라로 구성되어 공중의 무인기, 헬리콥터, 고속 저고도, 미사일 등을 실시간으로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 장비들은 차량 내부에서 통합 제어되며 전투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적의 위협을 분류하고 대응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위협 식별 알고리즘이 도입되어 허위 신호를 배제하고 실제 위협에만 반응하는 정밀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내부 공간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전투원들이 장시간 머무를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와 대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 모든 제어계는 터치 기반으로 작동하여 조작이 단순하고 직관적입니다. 여기에 한국 국기가 새겨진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탑재되어 있으며 각종 조작 장치는 한글로 표기되어 있어 한국군 운용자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동력 성능도 이전 모델보다 개선되었습니다. 팔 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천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자동 변속 시스템이 장착되어 고속도로에서도 빠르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독립형으로 바뀌어 오프로드에서도 충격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사격이 가능합니다. 포탑은 전동식으로 회전되며 삼백육십 도 전 방향 감시가 가능하고 사격 속도 또한 초당 수십 발에 달합니다. 탄약 자동 장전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지속 사격이 가능하며 탄약 보급 없이도 장시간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비호 이천이십육은 씨포아이 시스템과 완벽히 통합되어 주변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지휘본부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연합 방공작전에서의 협조성이 극대화되며 다수의 비호 차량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집단 방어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소형 무인기 위협에 특히 강하며 드론 전용 대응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드론 떼 공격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합니다. 실제 시연 영상에서는 다수의 저속 드론을 한꺼번에 탐지하고 자동 사격으로 격추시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차량의 외부 디자인은 기능성과 미적 요소를 모두 고려하여 재설계되었습니다. 전면에는 고광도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야간 작전 시 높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으며 측면에는 한국 국기 로고가 선명하게 도색되어 대한민국 국군 장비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후면부에는 탄약 대호와 엔진 점검 구역이 배치되어 있으며 유지보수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시용 모델은 쇼룸에서 일반 공개되었으며 다수의 군사 전문가와 국방 관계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비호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도 염두에 두고 개발되었습니다. 나토 표준에 부합하는 통신 장비와 다국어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지원되어 다양한 국가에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세계 시장 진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레이저 무기나 에너지 기반 무기와의 통합도 계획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미래 전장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비호는 단순한 자주대공포가 아닌 스마트 방공 시스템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기존 모델의 약점을 보완하고 첨단 기술을 대거 적용하여 현대전 환경에 최적화된 장비로 거듭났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군사 전략이 집약된 이 차량은 미래 전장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러한 우수한 기술력이 대한민국에서 개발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군사 리뷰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